자, 너희들 스트리트 키즈 파이터! 자, 오늘 메인 댄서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두 댄서의 경연이 있겠습니다.
아니, 엄마 잠깐만.
왜 너무 떨려? 그 먼저 내가 부르면 나와야 돼. 자, 신우 초이! <laughs> 이제이! 자, 이번 댄스 경연에서 우승한 사람에게는 초콜릿이 상품으로 주어집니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네! 네!
자, 좋습니다. 그럼 먼저 선 공격을 할 사람은 이 초콜릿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콜릿을 가리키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오, 이제이! 시작! 도란! 자, 다음 스위치! 신우 초이!
빨리
뿌이뿌이! 쎄쎄! 알았어요. 자, 신우 초이와 이제이. 자, 이제 <laughs> 결과 발표만이 남았는데요.
아니, 나 빨리
어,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둘 다 너무 잘 쳤어. 아, 이제이의 또 그런 게 너무 좋았고.
이제는 가만히 있다가 춤추고 가만히 있다가 춤추고 이랬다는데.
아, 그래. 자, 이번 대결 파이트 저지 카드 오픈! 뿌이뿌이. 자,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모두 수고했어요, 여러분.
이거 먹은 다음에 또 춤출래.
아, 좋은, 아주 훌륭한 승패였습니다. 아, 아주 훈훈해요. 아, 나 눈물이 날 것 같아. 어, 눈물이 날 것 같아.
새로 생긴, 아니 우리 새로 생긴 집이 있어.
뭐라고, 뭐라고?
일로 와봐.
알았어. 우와, 이거 니네 집이야?
어.
이렇게 만든 거야?
응.
니네 집에는 뭐가 있는지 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
인형. 얘는 땅콩이고, 얘는 원숭이 돛이고, 얘는 얘는 몽몽이고, 얘는 곰돌이맨이고, 얘는 꼬부기고, 얘는 동그리 콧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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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뭐야? 동그리를 제일 좋아해?
그런데 옷이 또 우리 집에
어, 빨리 그 옷 입혀줘, 애기.
펜
이준이는 제일 좋아하는 인형 뭐야, 이 중에서?
나는
소개해줘. 어.
어, 또 밖에 있어? 아, 그거 제일 좋아해, 이준이는?
얘는 요지야, 요지.
오. 아, 걔 이름은 요지야? 앉아서 얘기해, 여기 이준이 옆에서.
아니, 아니, 얘는 펜지고 걔도 펜지야.
아.
이름이 똑같아.
아, 진짜? 둘이 인사 좀 해줘, 서로.
안녕.
아니, 인형끼리 인사해야지.
안녕.
인형끼리 이야기 좀 해봐봐.
아, 왜? 우리 애기 도마뱀이.
아, 너네는 애기 도마뱀이야? 야, 우리 집에 왜 이렇게 애기 도마뱀이 두 마리나 있는 거야? 응? 아, 귀여워. 애기 도마뱀 놀이야? 아구, 어, 뭐 했어, 지금 이준이?
도마뱀이야.
아, 도마뱀 지금 방금 뭐 했어?
배치개지.
재치기? 오, 아기 도마뱀. 이건 뭐예요?
이건 빨간색 다이아몬드고요.
아, 그거가? 네. 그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람, 도둑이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려고 할 때 그때 이쪽으로 빨아들이면 어, 무서운 데로 가서 화산에 죽어요.
네. 음. 음. 아. 어.
여기에 바늘이 꽂혀 있는데 앞장이 여길 밟으면 이게 터져서 하늘 높이 날아가요.
음. 네. 아.
이건 다이아몬드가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철이에요.
어. 아.
그리고 이거는 바퀴고요.
네. 네.
사람이 이걸 밀으라고 할 때 바퀴가 이렇게 밀어줍니다.
음. 우와.
여 입에서 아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계단이고요.
음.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이거는 아
아, 네네네네네.
이거는 아무 아무 어
네. 어, 왜 이렇게 피곤하죠? 오, 괜찮아요? 이준이?
이준 여기에 색칠을 못했나?
어, 좀 묻은 것 같은데요?
어? 맞아, 나도 알아.
이준이 괜찮아? 미안해 해줘. 어, 이준이. <laughs> 어, 이준이. 이준아! 가서 미안하다고 하고 데려가. 어, 문 닫았어. 응, 빨리 미, 가서 미안해 하고 데리고 와요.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laughs>
야, 여기 너 묻었나 안 묻었나 볼게.
응.
심해서. 어, 약간 묻었는. 아주 조금이야, 이준아.
묻었어?
아, 시원하다. 어, 됐어.
<laughs> 고마워 해야지.
됐어. 고마워.
응. 이준이는 뭘 그린 건가요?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이건 스파이더맨 가면, 이거는, 이거는, 아니, 이건 여우니, 이건.
네. 어, 네.
어, 진짜 양말 같아, 이준아. 여기가 귀, 여기는 몸, 여기는 다리, 그리고 여기는 손, 그리고 또 여기는 그 털.
어, 진짜 그렇네? 어, 그렇네. 진짜 양이 같다. 어. 어, 머리 치워. 오, 진짜네.
아, 우리 신우가 엄마를 그려주는 건가?
어?
야, 엄마 눈이 그렇게 크구나?
이걸 시, 이거 치즈 아니.
엄마 눈이 그렇게 커? 우와, 이거 엄마야? 헉, 엄마 팔이 엄청 기네. 엄마 옷을 안 입은 거야, 그러면 지금?
아니야. 어떻게 옷 입을게?
네가 해봐. 하고 싶은 대로. 잘 안 그려도 되니까. 틀려도 되니까. 어, 그런 옷을 입었구나. 오, 긴팔 입었네, 엄마.
응.
아, 엄마는 머리가 그렇게 생겼구나. 어, 음, 엄마 시계 차고 있지, 지금.
힘이 없어서. 됐어. 이거 시계.
아, 그게 시계야? 어, 그래, 좋았어. 그래, 신발이 그렇게 크고.
아, 아.
음.
마크.
어딨어, 마크? 오, <laughs> 샤넬. 샤넬 로퍼입니다.
잠깐만.
아, 두 개가 만나야 되는데.
음.
<laughs> 얘가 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만났어야 돼. 여기다 이렇게 해봐. 그렇지. 그 다음에 오, 그렇지.
응, 마크.
<laughs> 나중에 엄마 이거 신발 사줄 거야, 네가?
응.
진짜? 우와, 우리 신우.
응.
우와, <laughs> 진짜 잘 그리네, 우리 신우.
여기도.
우와, 잘한다, 신우야. 우와, 엄마 지금 뭐, 야, 재킷이랑 하의랑 신발이랑 다 샤넬이야, 엄마?
응.
우와.
아니, 얼굴도.
어, 얼굴도 샤넬이야?
응.
우와, 멋진데. 고마워, 신우야. 엄마 그려줘서.
응.
여기다 엄마 이렇게 써봐. 엄마 옆에다 써봐.
엄, 엄이 못 쓰게.
엄마. 그렇지, 동그라미. 그렇지. 오빠? 오니? <laughs> 오니? 지금 오나. 오나라고 썼어, 지금. 신우야, 이 나가 나영 할 때 나야.
장난감을 가져왔어. 응.
어. 오나니?
아, 못나니.
못나니? <laughs> 뭐야. 그럼 여기다 신우 써봐. 최신우 써봐. 최신우는 어떤 글자일 것 같아? 어. 우와, 신우야, 여기다가 이 밑에 네모를 그리면 엄이야, 엄. 네모를 그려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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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엄이야. 엄. 또 네모를 그려봐. 네모, 네모. 네모를 그려봐.
장난감을 가져.
엄구? <laughs>
엉구.
오나. 이거는 끝이 없어. 여기다 뭐 하나 해. 짝대기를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오나느야. 그러면 오나느. 엄구 오나느.
엉구.
아, 뭐야. 아, 너무 웃겨 그게? 오늘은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양희은 선생님이 오셔서 국수를 해주셨거든요. 야끼소바를 해주셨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애들도 진짜 잘 먹고 저도 막 허겁지겁 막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저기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집에 남아있는 채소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 하셨어요. 뭐 숙주, 양배추 뭐 다 된다고. 저희 집에 지금 애호박이랑 양파가 있어가지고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 처음에 양희은 선생님한테 요리 수업 배웠었어요.
엄마, 나빠.
아이가 생기면 그 아이한테 너가 해줄 수 있는 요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한테 요리를 막 몇 개 가르쳐 주셨어요. 요즘은 제가 집에 아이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가끔씩 저희 집에 오셔서 요리를 해주세요. <laughs> 양파도
쪼쪼, 쪼쪼, 아이,
이렇게 재료를 손질하고 그 다음은 이제 새우 등에 칼집을 낼게요.
쪼쪼.
이 물을 끓여서 여기다가 새우를 데칠 거예요. 여기에 살짝 소금을 넣어서 새우를 넣어서 한번 파르르르. 이거 한 거 보고 희은 선생님한테 보여드려야겠다. 잘한 거 맞나요? 이렇게. 간장 일에 정종 혹은 미림 일에 굴소스 일 점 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정종 일에 일 점 오. 자, 이제 손질했던 채소를 볶으겠습니다. 어, 채소를 제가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소금 간을 살짝. 어, 스파이더맨이다! 우리 집에 스파이더맨이 나타났나봐! 당신의 정체를 공개해주세요! 두둥. 어, 이제이! 이제이 반가워요, 이제이! 그럼 아까 만들어놨던 양념장을 조금만.
고기랑 채소를 같이 넣으려고 했는데 뭔가 고기에서 육즙이 조금 나온 것 같아서 따로 보관할게요. 이 국수를 쓰시더라고요. 이 국수 이름은 후구레 야끼소바면이에요. 야끼소바면. 따로 뭐 삶거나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이렇게 헤치면서 볶아주면 되더라고요. 그 선생님 말씀으로는 얘가 좀 이렇게 막 늘러붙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딱 아까 만들어뒀던 양념을 또 약간 뿌려줘요. 한 번에 많이 뿌리면 안 된다고. 있는 것 같아요. 신우야, 이리 와봐. 간 좀 봐봐봐. 어때?
응.
맛있어? 간 안 짜? <laughs> 너무 양이 많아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주변에 부를 사람도 없는데 <laughs> 이걸 아이돌과 제가 어떻게 먹죠? <laughs> 아까 데쳐뒀던 새우도 위에 이렇게 올려줘요.
할머니라고 할게. 할머니가 아니라 한.
자, 엄마가 덜어줄게.
네.
짜잔.
왜?
고기 많이요?
네. 응.
안 뜨거워?
호박 빼고.
이준아, 그렇게는 안 돼.
너 뭐라고? 아쉬워.
어, 호박은 엄마가 조금 골라줄게. 신우, 이준아. 어, 먹지 마, 그러면. 이준아.
예준아 안 먹어도 돼.
응, 안 먹어도 돼. 꼭 먹어야 하지 않아.
맞아.
맛있어? 신우야, 그 할머니가 만들어준 거랑 엄마가 만들어준 거랑 뭐가 더 맛있어?
엄마.
아, 진짜? 할머니가 보면 섭섭해 하시겠다.
둘 다.
둘 다. 음, 신우가 맛있게 먹으니까 엄마 기분이 너무 좋네. 이준이도 와서 먹으면 좋겠구만. 음.
우와.
음.
방금 공주 봤더니 이렇게 했어. 여기, 여기,
맞아, 이렇게 하트를 꺼내가지고.
여기 살 찢었어?
<laughs> 아니, 그냥 이렇게 열어갖고 자기 마음을 보여준 거야, 하트. <laughs> 오, 진짜 잘하는데 엄마도 한번 해볼게. 진짜 강력하게 해야지. 이제 노래 한번 해봐봐. 하나, 둘, 셋, 넷.
일로 와. 안 할 때마다 엄마가 얼굴에다 이거 하나씩 그릴 거니까. 일로 와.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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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여기다 그어줬어.
아, 미안해.
엄마 여기 이게 그려져가지고 엄마 진짜 싫어.
미안해.
음, 괜찮아. 나 앞으로는 조심해줘. 알았지?
응.
<laughs> 여기 얼굴에 한번 그리자. 그려보자. 그럼 나한테 뽀뽀 한번 해. 누가 먼저 뽀뽀하나? 하나, 둘, 셋. 음, 음. 이준아, 엄마 내일 엄청 빨리 일하러 갈 거야. 이준이 자고 있을 때 일하러 간다.
안 돼.
왜 안 돼?
왜냐면 엄마가 나 선전 언제 못 가게해서 나도 못 받게.
음. 가지마! 어린이집 가지 말고 집에서 엄마랑 놀자! 엄마가 이렇게 했지?
응.
그래서 이준이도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아, 어, 안 돼. 엄마 일하러 갈 거야.
안 돼.
가지마! 해야지, 너도.
가지 마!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아,
얼굴이 가봐. 가, 이준아, 엄마 봐봐봐. 어, 이준이 얼굴 좀 변한 것 같은데? 얼굴에 빨간 거 묻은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아니야.
아니, 마!
너 너무 있잖아, 감정 기복이 너무 커. 아까 막 웃으면서 놀다가 갑자기 막 화를 내고. 너 좀 무서워. 내가 낳았지만. 정신 차려.
뭐야! 엄마 제발!
<laughs> 너무 무서워요. 그렇게 이준이는 감정이 많으니까 연기자를 하면 잘하겠는데? 어, 또 지금 웃어. 지금 웃고 있어. 어, 지금 약간 웃고 있어.
진짜.
야, 너 스릴러 같은 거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이준아? 연기자 이준을 기대해주세요. 깐느에서 뵙겠습니다. 해.
오늘도 연기자 이준이 안에서 만나요.
See you.
See you.
오.
오,
아, 귀여워, 이준이.
아 귀여워.
I love you, 이준.
I love you, mommy.
아이, 예뻐라.
아 예뻐라. 또, 또 놀러 와주세요.